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달 달력을 보니까 칠월의 마지막 주와 팔월의 첫째 주가 어, 다음 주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칠월의 마지막 주가 아니라 칠월의 다섯째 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살펴볼 상품들을 뭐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품은 타이토에서 만든 Coreful 명일방주 아미야 수영복 버전이 되겠습니다. 어, 명일방주라는 게임에서 그 간판 캐릭터인, 어, 아미야가 수영복 스킨을 입은 것 같은데 굉장히 저렴하고 고퀄리티로 잘 나왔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원래 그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드는 그 코트를 입고 있는 모습에 익숙하, 익숙해 있는데 <laughs> 이렇게 수영복 스킨을 입으니까 솔직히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어, 다만 이 캐릭터는 토끼 인간이기 때문에 여기 토끼 귀가 길게 달려있고 뒷모습에 이제 토끼 꼬리도 달려있죠. 여름 분위기에 맞게 다리 노출도 많이 돼 있고 이제 부채를 들고 있습니다. 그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고요. 어, 레비츠 컴퍼니에서 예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올해 구월 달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두 번째 제품도 역시 명일방주 캐릭터인데요. 미토스에서 만든, 어, 미토스 Gift 플러스 명일방주 샤이닝 여름 버전이 되겠습니다. 어, 특이하게 이제 십분의 일 스케일인데요. 어, 십분의 일이라고는 하지만 높이가 십팔, 십팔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거의 이십 센티미터에 가깝죠. 어, 감상하기에 충분히 큰 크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놀라운 점은 뭐냐면 얼핏 보면은 대충 한 십만 원대 중반이나 이십만 원대 초반의 퀄리티로 보이는데 가격이 삼만 구천오백 원? 어, 이거 진짠가? 그 쇼핑몰 사장님이 혹시 그 공 하나를 빼신 게 아닐까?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인 거예요. 현재 이 제품은 레비츠 컴퍼니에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른 쇼핑몰은 이 제품을 보지 못했는데, 어, 가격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깜짝 놀란 거예요. 이 정도 퀄리티면은, 어, 이미 타이토의 퀄리티를 뛰어넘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명일방주 캐릭터들 대부분이 동물 귀나 뿔 같은 게 달려있어서 어, 그런 게 조금 그 취향 저격이거나 취향에 좀 안 맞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도저히 사만 원 제품이라고 <laughs> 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다리도 늘씬하고요. 여기 사진에 옆에 그 다른 캐릭터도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이 캐릭터도 <laughs> 삼만 구천오백 원인가? 해서 제가 찾아봤어요. 일단 그거 보기 전에 잠깐 보시면은 이 두 캐릭터는 나란히 서 있는데 이 캐릭터가 머리 하나 정도 키가 작아 보이죠? 하지만 서 있는 위치가 이 캐릭터는 앞쪽이고 이쪽은 뒤쪽이라서 두 캐릭터가 사실은 키가 같습니다. 아, 둘 다 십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주황머리 소녀의 이 캐릭터 이름은 미토스 Gift 플러스 명일방주 안젤리나 여름 버전이고요. 어, 두 캐릭터 이제 같은 시기에 출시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도 역시 <laughs> 삼만 구천오백 원이고 높이도 같고요.
어, 정말 놀라운 퀄리티입니다. 정말 이 가격에 파시는 거 맞나요? 물론 정말 드문 경우기는 한데 쇼핑몰에서 가끔 가격을 잘못 올릴 때가 있어요. 비싼 제품을 싸게 올리거나 싼 제품을 비싸게 올리거나 그러면은 유저들이 구입을 했을 때 아 이거 죄송합니다, 저희가 실수로 가격을 넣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환불이 되거나 뭐 취소가 되거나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 어쨌거나 이 가격이 실화면은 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바로 이 두 figure를 질렀습니다. 두 개 하니까 칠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택배비 없이 이제 내년 사월에 들어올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방금 이렇게 하얀색 그 수건 같은 것들을 탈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탈착했다고 해서 무조건 성인 figure는 아닙니다. 자, 이 캐릭터도 역시 이제 동물귀 같은 게 달려있고 뒤에 긴, 예, 동물 꼬리가 달려있어요. 여우 꼬리 뭐 이런 거 같죠? 어, 이런 거가 조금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캐릭터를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앞을 보고 진열을 하시면은 동물 꼬리가 보이지 않으니까, 아, 평범한 사람처럼 보이죠. 예, 그래가지고 요거는 수건을 이렇게 걸치고 있을 때, 그리고 수건을 벗겼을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캐릭터도 굉장히 늘씬한 각선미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오른쪽 다리에 요 파란색은 도색 미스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이 캐릭터의 설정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명일방주는 제가 초반에만 잠깐 즐겼던 게임이라 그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잘 몰라요. 어쨌거나 이런 퀄리티가 삼만 구천오백 원이다. 예, 저는 주저없이 질렀습니다. <laughs> 자, 다음 제품은 네, 이스턴 모델에서 만든 어벤저스 인피니티워 아이언맨 마크 오십 디럭스판이 되겠습니다. 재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구분의 일 스케일이고요. 현재 히어로 타임에서 십오만 원에 팔던 것을 십이만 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마블, 어벤져스 하면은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캐릭터가 어, 아이언맨이고, 어, 많은 팬들이 사랑했던, 어, 슈퍼히어로고, 저도, 어, 가장 좋아하는 슈퍼히어로 하면 당연히 이제 아이언맨을 꼽는데, 예, 보시면은 영화 속에 나왔던 여러 가지 나노 슈트에 이제 변형되는 그 방어구와 무기들이, 예, 표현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분의 일 스케일이기는 하지만 뭐 갖출 거 다 갖췄고, 어, 관절도 잘 구부러지고, 특히 다른 회사 제품에 비해서 이렇게 관절이 너무 두드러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영화 속 모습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높이도 이십삼 센티미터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아다니는 모습, 그 다음에 타노스를 두들겨 패던, 어, 주먹, 예, 여기 다리 고정 장치, 그 다음에 타노스를 멀리서 양발차기로 했던 그 모습. <laughs> 네, 물론 뒤에 여러 가지 지지대가 있겠죠, 당연히. 지구에 내려온 땅들을 쳐부시기 위해서 레이저 쏘던 그 모습. 그 다음에 여기 그 팔 끝에 부분이 그 에일리언이라는 그 영화의 그 괴물의 입모양처럼 닮았는데, 스파이더맨이 그 에일리언의 장면을 어, 응용해서 이제 악당을 퇴치하는 그 부분에서 좀 아이디어를 따온 것 같아요. 영화 속에 나오는 장면은 웬만해서 다 구현이 가능하다. 아, 게다가 아, 가격이 십이만 원밖에 안 돼가지고 제가 아까 그 칠만 구천 원어치를 지르지 않았다면 아마 팔월 초에 바로 이 제품을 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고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다른 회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맨 본체하고 옆에 있는 소품들을 막 따로 팔고 막 그러는데 얌체죠. <laughs> 근데 이 제품은 전부 다 포함이 된 디럭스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나온 제품들을 한번 쭉 살펴봤어요. 제품 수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놀라운 가격의 제품들을 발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여름과 겨울에 원더 페스티벌이라는 굉장히 큰 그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원더 페스티벌을 통해서 또 새로운 figure 신제품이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다음 주와 다다음 주도 역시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제가 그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의 그 마우스 패드를 구입을 했는데 지금 도착을 해가지고 리뷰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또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